주안에 사랑하는 의정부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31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이보다 강렬하고 센 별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생각되어졌던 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별명을 가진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1902년 경남 함안에서 태어나신 목사님은 일본이 요구한 신사참배에 반대한다는 이유로 섬기던 교회로부터 일방적인 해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이 부임해서 간 곳이 바로 여수 나병 환자촌인 예양원 교회였습니다. 목사님은 나병 환자들과 악수하고 식사하고 진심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셨습니다. 1940년 신사참배를 다시 거부하며 체포되신 목사님은 해방되기 전까지 5년간 감옥살이를 하셔야 했습니다. 목사님의 어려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948년 10월 19일 여수와 순천을 중심으로 북한 사회주의에 협력한 세력들이 반란을 일으키며 폭동, 파괴, 살인, 방화 등의 반사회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기독교인들은 친미적이라는 이유만으로 폭력과 더불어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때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도 처참하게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이고 체포된 안재선이라고 하는 학생을 용서해달라고 청원하였습니다. 여기서 그친 게 아니라 그 학생을 구하기 위해 구명운동을 벌여서 결국 그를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그 학생을 자신의 양아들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살인자를 용서하는 것도 어려운 일일 텐데 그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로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이후 1950년 한국 전쟁 당시 나병 환자들과 교회를 지키다가 결국 목사님은 공산당원에 잡혀서 총살로 순교를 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목사님은 죽기 직전까지 인민군들을 향해 제발 예수 믿고 천국에 가야 한다라고 전도를 하시다가 죽음을 맞이하셨음을 함께 잡혀갔던 사람들에 의해 증언되었습니다. 무엇이 목사님을 이와 같이 일반적이지 않은 삶으로 이끌었는지를 살펴보면 결국 그가 가진 믿음이고 그가 가진 하늘 소망이며 그가 가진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랑의 가치에 대하여 믿음과 소망과 비교하며 사랑이 최고의 가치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결론부에 해당되는 13절 말씀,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신앙생활에 있어서 믿음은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과 직결되는 문제이기에 믿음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또 주님의 재림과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소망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신앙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믿음, 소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반드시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보다 귀한 것이 또 소망보다 소중한 가치가 바로 사랑이라 말씀해 주십니다. 본문 8절을 보면 사랑은 변함이 없음을 말씀합니다. 성령의 은사인 예언도 방언도 결국 그칠 것이고 날로 발전해 가는 지식도 결국에는 아무 소용없게 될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만큼은 영원하고 또 그 가치가 변함이 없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어지는 9절과 10절 말씀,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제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오직 부분적으로 알고 있을 뿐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완전하게 이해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계시하고 계신 것을 알고 있을 뿐입니다.
10절에 온전한 것이 올 때라고 하는 표현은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를 의미합니다. 그때에는 모든 것이 온전하게 되고 완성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던 성령의 모든 은사와 지식들이 의미가 없어질 것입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믿음과 소망은 이미 실제가 되어 나타났기에 더 이상 천국 백성에게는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미 마주하고 계신 주님에 대한 믿음도 또 누리고 있는 천국에 대한 소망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사랑만큼은 계속될 것에 대해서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 자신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영원히 주님을 기뻐하고 찬양할 것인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영원히 변함없이 천국에서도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11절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어린아이가 보고 아는 것은 장성한 성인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지식은 불완전함이 있기에 이를 인정하고 주님의 때에 완전하게 알게 될 것에 대한 기대감과 지혜를 가져야 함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2절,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계시는 마치 거울로 보는 것 같이 완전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희미한 부분들, 제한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실제 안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제한적으로 알고 또 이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그때가 되면 온전히 주님을 알게 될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때에 대한 교훈을 주시며 우리에게 결론으로 주신 말씀이 바로 13장 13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의 가치는 믿음과 소망보다 최우선의 가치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또 사랑 자체가 원동력이 될 때에 온전히 하나님을 믿게 되기 때문에 하늘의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4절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말씀을 주시며 이렇게 교훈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신앙의 모든 열매들에 만일 사랑이 없다면 이는 온전하게 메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하늘에 대한 소망도 결국 사랑으로 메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웃에 대한 섬김과 헌신도 마찬가지로 사랑으로 메어져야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신앙과 삶에 사랑을 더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사랑은 믿음과 소망보다 더욱 최고의 가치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섬기며 내가 하고 있는 일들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을 더할 때에 온전하게 매는 띠로 더욱 견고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더욱 사랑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도 중요하지만 이 모든 것에 사랑이 최고의 가치임을 다시금 우리의 마음에 새깁니다. 믿음 안에 있으면서도 믿음에 사랑을 더하지 못하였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소망을 가지고 살면서도 그 안에 사랑을 더하지 못하였던 우리의 부족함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사랑으로 온전히 메어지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